오늘은 많은 분들이 물어보는 영어 공부 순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직접 했었던 영어 공부 순서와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적용했을 때 가장 효과가 좋았던 순서대로 말씀드릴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삼 단계로 하는 게 좋아요. 먼저 첫 번째는 쉬운 단어를 이용해서 영어의 모든 문장 구조를 연습하면서 일단 입을 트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입을 텄을 때 내 발음을 상대가 외국인이나 원어민이 못 알아듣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어요. 저도 이 시점에 겪었거든요. 이때 발음 교정이랑 리스닝에 대한 공부를 반드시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삼 단계는 이때 다양한 주제로 스스로 말해보는 연습을 해야지 무조건 영어가 느는데요. 저는 self free talking 연습, 셀프킹, 다시 말하면 일 분 영어 말하기인데요. 왜 이런 순서대로 공부를 하게 되었는지 저의 이야기랑 또 어떤 식으로 해야지 효과를 볼 수 있는지 이제 하나씩 자세한 내용 말씀드릴게요. 네, 첫 번째로 제가 쉬운 단어를 이용해서 문장 구조로 입을 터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도 처음부터 이 방법을 했던 건 아니에요. 저는 처음에는 그냥 외우기를 시도를 많이 했었어요. 영화 외우기, 쉐도잉도 해봤었고요. 그리고 단어책에 단어 외우기, 뭐 표현 외우기도 해봤었고, 저는 쉐도잉 이게 그렇게 잘 맞지 않았어요. 도대체 이걸 언제까지 해야 되지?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내가 도대체 뭐 하는 거지? 약간 이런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이렇게 어떤 체계가 없다 보니까. 그리고 내가 어떤 간단한 문장을 말하고 싶어도 만약에 이 문장이 내가 지금까지 외웠던 그 영화에 없다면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에 되게 자괴감을 많이 느꼈거든요. 그런데 막상 내가 그 말하고 싶은 문장의 정답을 알게 되었을 때 굉장히 쉬운 단어인 경우가 많았어요. 예를 들어서 이번 주 토요일 날 내가 건강검진을 받는다고 외국인 친구한테 말을 하고 싶어요. 그런데 건강검진을 받는다라고 할 때 검진 뭐 이런 어려운 단어, 한자어잖아요. 쓸 것 같지만 막상 정답은 have a checkup, have a checkup. 동사를 have 이렇게 쉽게 써요. Have 이 동사가 정말 여기저기 다 쓰여요. 아침 먹다도 have breakfast라고 하죠. 뭐 머리 아프다 have a headache, 속 나쁘다 have stomachache, 막 위가 콕콕 쑤셔요. 이런 것도 심지어 have로 말할 수 있어요. 통증이 있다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have pain in my stomach. 그리고 이런 표현들을 알고 있을 때 이걸 문장으로 말할 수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원어민들이 쓰는 문장 구조와 그리고 어떤 뉘앙스에서 쓰는지를 알려주는 책들로 공부를 많이 했었어요. 예를 들어서 아까 말했던 문장, 나 토요일에 건강검진 받을 거야 라고 할 때 뭐뭐 할 거야, I will 이 구조를 알고 있어야 돼요. I will have a checkup on Saturday. 토요일 이런 거 요일 앞에는 또 on으로 말하게 되고요. 그리고 또 물어보는 말로 바꿀 수도 있어요. 내가 토요일에 건강검진 받는다고 말했나? Did I say I will have a checkup on Saturday? 저는 이런 문장을 그 원어민 친구 앞에서 바로 이렇게 말하지 못했었고요. 먼저 머릿속에 문장을 만들어 놓고 아니면 이렇게 쓰면서 만들어 놓고 그 문장을 말하고 그랬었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처음에는 생각한 문장을 말을 할 수가 있었는데 나중에는 생각 없이 나오고 한 문장이 두 문장 되고 그 두 문장이 또 길어지고 세 문장 되고 십 분 되고 이십 분 되고 이런 식으로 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 유튜브로 공부하는 분들은 쉬운 동사로 말하는 거 영상 다 이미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쉬운 단어로 일 분 영어 말하기 재생 목록에 책 강의 그 문장 구조로 바꾸면서 말하는 거 계속 업로드 되고 있죠. 이걸로 공부를 먼저 해보면 좋겠죠? 네, 두 번째 단계는 발음 교정도 하고 listening도 연습하기인데요. 아까 이제 말씀드린 대로 입은 트였는데 저랑 이제 대화를 할 때 제 발음을 못 알아듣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처음에는 뭐 발음은 별로 안 중요하다고들 하니까 이러면서 신경을 안 쓰려고 했는데 이게 정말 계속 막 계속 pardon, what? 하고 물어보니까 의사소통에 너무 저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다가 아, 발음 교정을 좀 하고 싶다라고 하면서 제 발음을 녹음해서 들어봤는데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원어민 발음 녹음해보고 제 발음 녹음하고 이렇게 비교를 하면서 계속 뭐가 다른 거지 이러면서 원어민 발음과 제 한국식 발음의 차이, 입의 모양이라던가 혀의 위치라던가 이런 걸 정말 많이 찾았어요. 예를 들어서 would. 제가 이 단어 발음 강의 얼마 전에 했었죠. 저는 그 전에 I would like 이런 식으로 발음을 했었는데 would가 아니라 우리 그 강의에서 배웠던 것처럼 입술을 휘파람 불듯이 더 모아야 돼요. 제 입 모양이 다르죠. 우가 아니라 보통 이제 한국 사람들은 한국어 would가 떠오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해요. would. 그런데 입 모양이 더 작아야 돼요. 여기서 살짝 벌어져요. Would, would. 그래서 I would like가 아니라 I would like, I would like. Would you like가 아니라 would you like, would you like. 그래서 이렇게 발음 교정을 했을 때 못 알아듣는 빈도가 점점 줄어들었을 뿐만 아니라 listening이 완전히 달라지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What would Woody do? 이거 토이스토리에 나오는 문장인데요. 저는 이 문장이 What would Woody do? 이렇게 이제 발음했을 거라고 당연히 예측을 하겠죠. 그런데 이렇게 예측했을 땐 뭐라고 하는지 안 들려요. 우우우우 그냥 이런 식으로 들렸거든요. 그런데 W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would, what would Woody do? 이런 식으로 발음되는 거. 그래서 실은 저는 처음에 speaking이 너무 급해서 listening 공부를 따로 하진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발음 교정을 하면서 역으로 listening은 그냥 같이 따라왔어요. 그런데 그때 친구들이 귀를 뚫기 위해서 영어를 계속 듣는데 몇 년이 걸린다, 막 오, 육 년이 걸린다, 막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저는 역으로 발음 교정을 해놓으니까 귀가 바로 뚫린 케이스이기 때문에 이게 훨씬 빠른 방법이란 걸 체험을 한 거죠. 그리고 일 단계에서 문장 구조를 이미 공부했기 때문에 들었을 때 그게 어떤 의미인지 또 어떤 문장 구조대로 흘러가는지 이런 의미 파악하는 거는 또 쉬웠어요. 여러분은 막 일부러 녹음하면서 찾을 필요 없고요. 제가 다 알려드리면 되니까요. 유튜브에 알파벳 A부터 Z까지 교정하는 영상도 있고요. 그리고 또 발음 교정, 리스닝 함께 할 수 있는 강의 계속 업로드 되니까요. 이 부분으로 같이 공부하면 좋겠죠? 세 번째는 self free talking, 일 분 말하기 연습인데요. 제가 입 트고 또 발음도 정확해지고 귀도 트고 영어가 많이 늘었어요. 그런데 여전히 모르는 표현이 너무 많고 그리고 어떤 주제에 따라서 굉장히 잘 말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막 전혀 말 못하겠는 그런 주제도 있고요. 또 계속 이렇게 같은 말만 반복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렇다고 원어민 친구를 매일매일 만날 수도 없잖아요. 바쁜데. 그래서 뭐 전화 영어나 화상 영어 이런 것도 고민을 했었는데 이게 시간을 딱 그때마다 내기도 힘들고 돈을 계속 내는 것도 부담이고 이걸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제 우연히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이렇게 노트에다가 쭉 적었어요, 영어로. 그리고 이게 맞는지 궁금해서 원어민 교정 어플에서 교정을 받아봤어요. 그리고 이걸 다시 녹음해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말들을 이제 아, 요렇게 바꿔 말하면 되겠구나, 정확한 표현도 알게 되고 더 자연스러운 더 좋은 표현도 알게 되고 정말 완전히 내게 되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이게 너무 좋아서 매일매일 하다 보니까 열 번 정도 했을 때 굉장히 실력이 껑충 상승한 느낌이 들었고 서른 번 했을 때 또 굉장히 많이 상승했고요. 백 번쯤 했을 때 진짜 나에 관련된 말을 못할 말이 없겠다 싶더라고요. 이 마지막에 말씀드린 셀프킹은 또 이것도 유튜브 영상에 있는데 초보자분들보다는 중급자분들이 더 어울려요. 일단 열 번 해보세요. 그리고 제가 영어 교정 어플 그리고 이제 같이 공부하면 좋은 책 같은 거 영상으로 한 번 더 만들도록 할게요. 네, 오늘 제가 했던 삼 단계 영어 공부 순서 말씀드렸어요. 쉬운 단어와 문장 구조, 그리고 발음 교정과 리스닝, 마지막으로 셀프킹. 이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도 유튜브에서 많이 다루도록 할게요. 우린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